생체 리듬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한 10가지 요약입니다. 첫째, 규칙적인 수면 시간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입니다. 둘째, 충분한 햇빛 노출하기입니다. 아침에 햇빛을 쬐어 생체 리듬 맞추기입니다. 셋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하루 중 운동을 통해 신체 리듬 조절하기입니다. 넷째, 전자기기 사용 제한입니다. 저녁에 블루 라이트 차단 및 화면 노출을 줄이기입니다. 다섯째, 어두운 환경 유지하기입니다. 수면 중 환경을 완전히 어둡게 만들기입니다. 여섯째, 카페인 제한하기입니다. 오후 늦게 카페인 섭취를 피하기입니다. 일곱째, 알코올 제한입니다. 수면을 방해할 수 있는 저녁 알코올 피하기입니다. 여덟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명상, 요가 등으로 긴장 완화하기입니다. 아홉째, 규칙적인 식사입니다. 일정한 시간에 식사하고 저녁은 가볍게 하기입니다. 열째, 낮잠을 조절하기입니다. 짧은 낮잠으로 피로 회복이 도움이 되며 과도한 낮잠은 피하기입니다. 이러한 생활 습관을 통해 생체 리듬을 유지하고 숙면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